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윤쌤의 윤채원입니다. 오늘은 신해일주에 대해서 여러분과 공부를 해볼게요. 신해일주는 지장간에 무, 갑, 임이 있고요. 정인, 정재, 상관을 두고 있네요. 상관, 목욕, 지사를 놓고 있습니다. 자, 신해일주는 금여, 태극기인, 고란, 나체도화, 천라지망, 가숙은 숙, 고시는 인, 천을귀인은 인오, 공망은 인묘입니다. 천수성과 천문성을 두고 있네요. 천간의 동물로는요, 꿩이고요. 돼지 잡는 칼이라고도 하는데요. 아주 집요하고 잔소리가 좀 심하고 사람들한테 비수꽂는 말을 잘하고요. 그러니까 바른 소리를 잘하죠. 조금 하극상, 아랫사람을 자기보다 좀 못한 사람을 하대한다든지 아주 치밀하고 단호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해일주는 금수산청의 단아함이 있기 때문에 금여를 놓아도 기품이 있으면서도요, 끊고 맺음이 아주 분명한 유행입니다. 타인이 부러워할 정도로 굉장히 창의력이 뛰어나고요. 간의 동물로는 꿩이다 보니까 조금 다소 사치스럽고 화려함을 추구하는 가운데 금백수청이다 보니까 백색의 미남 미녀가 많은 편입니다. 한마디로 신해일주는 아주 천재적인 두뇌를 가진 비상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한 번만 타인을 보아도 눈썰미가 아주 뛰어나고요. 감수성이 풍부해서 그저 상관을 두고 있죠. 학문이라든지 기회 이런 조예 같은 데 굉장히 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태극기인이 발달하고 있기 때문에 오로지 한 가지 일에 매진하면서 전문성을 인정받아야지만이 말년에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산명통회에 보면 그 서리가 큰 바다에 흩날리는 격이거든요. 일이 덧없어짐을 암시하고요. 마음과 행동이 분명해도 성종패의 유시무종, 처음 시작은 좋지만 마무리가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돼지를 잡는 칼이기 때문에 아주 단호하고요. 군림하려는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바른 소리를 잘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극상 기질이 강하면서 폭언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서슴지 않는 유행에 속하고요. 한마디로 신해일주는 아주 스마트하고 샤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겸손하고 부드러움이 부족하기 때문에 선덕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해일주는 항상 배움을 중요하셔야 되고요. 항상 처음 마음으로 초지일관 하셔야지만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천수성에 천문성의 현침이 있기 때문에 아주 영성하고요. 종교계 쪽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상관목욕에 나체도화를 두었기 때문에 말하는 구슬업이라든지 제조 분야라든가 교육 이런 부분에 종사하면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요. 여명 같은 경우는 금백수청에 아주 얼굴이 하얗고 미인이 많기 때문에 좀 득자부별, 가부지상이라든지 팔자가 센 사람이 많습니다. 자식 놓고 부부간의 관계가 좋지 않고요. 남편 일찍 잃을 수가 있고 조금 팔자가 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인은 절에 놓여있기 때문에 항마가 따르는 가운데 소의 인성이라 예민하고 신경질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신관은 무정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재를 볼게요. 정재는 금여로서 아주 미모가 착한 아내와 인연하는 경우가 많고요. 일단 재성이 장성에 놓여있기 때문에 어려움에 봉착을 해도 누군가가 도와주는 천우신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은 재물을 성취해도요, 재물을 지키기가 어렵기 때문에 결국 신해일주는 부모 덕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수성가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행운에서 이제 목화라든지 식재간을 잘 짜면 발복할 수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상관의 기세가 너무 강해지면 허무지상이 되기 쉽습니다. 그러면 여지간해서는 재물을 성취하기가 어렵고요. 목욕을 보고 있기 때문에 낭비라든지 손재수가 따를 수 있습니다. 자, 상관을 볼게요. 상관은 호기심 천국에 승부욕이 굉장히 대단하고요. 누군가를 적으로 규정하면 반드시 복수해야지만이 직성이 풀립니다. 상관의 나체 도화기 때문에 조금 음성적인 기질이 좀 강하게 엿보이고요. 표현 심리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가정의 병일 정도로 동정심이 많고 잘 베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침이 있기 때문에 가끔 돌변하기도 하고요. 딴청을 피우거나 좀 꼬투리를 잡고 팩트적인 말을 잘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관을 녹자 욕궁에 놓고 있기 때문에 자만심이 굉장히 강하고요. 자칫 교만하거나 약자에겐 강하고 강자에게는 약한 이중성을 보이기도 하고요. 좀 입맛이 까다로워서 장질환에 좀 취약합니다. 여명 같은 경우는 현달한 자식과 인연을 하게 되는데 만약에 상관, 경관, 고란까지 겹치게 되면 남편과 공방을 둘 정도로 부부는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명 같은 경우에 신해일주는 원국에 수기가 많으면 상관이 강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남편이 주눅이 들거나 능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좀 무기력한 남편과 살 수 있고요. 몸은 바빠도 의식주에는 어려움이 없는 일주가 신해일주입니다. 하지만 늘 겸손해야지만이 길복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천라지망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관성을 볼게요. 관성은 타인의 충고를 굉장히 무시하기 십상이고요. 한번 화가 나면 고집을 꺾을 수 없습니다. 관재가 따를 수도 있고요. 남명은 자식의 덕이 조금 부족하고요.
여명 같은 경우는 남편이라든지 조금 무기력하거나 무정한 양상을 띠기 쉽습니다. 관성이 절태에 놓이게 되면 조금 운기의 기복이 심할 수 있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늘 수성하셔야 됩니다. 라망대운에 인목 고시운에 망신이 겹치게 되면 천을귀인이 들어올지라도 생리사별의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사화운에 라망과 욕이 충을 하게 되면 배우자 궁에 흉화가 배가 되기 때문에 신해 일주는 이래저래 해도 부부의 연이 조금 불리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해 일주의 업으로는요, 교육이라든가 종교, 수산, 활인, 의료, 궁경검, 언어수사라든가 기획, 문화, 구루수업에 종사하시면 좋고요. 건강은 신경쇠약이라든지 생리통, 배탈, 기관지, 폐장, 위장, 작파, 피부 소양이라든지 수족냉증, 이제 신경이 예민해지게 되면 위가 안 좋을 수 있고요. 위가 안 좋으면 두통이 올 수 있습니다. 신해 일주는 상관을 두고 있기 때문에 업을 보시면 교육이라든지 종교, 활인, 의료, 궁경검, 사람을 살리는 활인업에 많이 종사를 하죠. 이 부분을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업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신해 일주에 대해서 여러분과 공부를 해봤는데요. 좋아요, 구독, 구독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